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성육신으로 오셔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저희를 아버지의 자녀 삼아주시고 그 믿음으로 의로움의 은혜를 입어 오늘 아버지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마음과 육신이 약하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매 순간 깨끗게 됨을 믿습니다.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으로 우리의 한 주간의 죄가 이 시간 씻음 받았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 마음에 선한 영으로 함께하여 주시사 우리가 더욱더 주님 닮아가는 삶을 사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주의 교회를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의 교회가 파주 지역과 경기 북부 지역에 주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데 쓰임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섬김을 통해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교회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의 크신 능력과 도우심이 파주 주의 교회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고 복음의 증인으로서 그리고 섬김의 봉사자로서 세워주신 김은호 담임 목사님과 그의 가족들에게도 언제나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김은호 목사님과 그의 가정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주의 교회의 사역에 사명을 가지고 헌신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고, 그리하여 이 지역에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이 전파되는 은혜가 넘치게 되기를 간절히 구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를 위하여 주의 교회에 아버지께서 쓰시고자 하는 종된 마음을 가진 믿음의 동역자들을 많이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질병과 전쟁 그리고 서민들의 경제적 어려움, 자신의 이익이 우선인 사회문화, 비난과 싸움이 만연한 사회문화 속에서 주님을 믿는 아버지의 자녀들이 먼저 아버지께 회개하고 더 낮은 마음 가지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의 선하심과 공의로우심을 믿사오니 주님, 저희에게 사랑과 정의로 각자의 삶 속에서 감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고, 우리 자신이 주인이 아닌 오직 우리 주 예수님을 우리 삶의 주인으로 삼는 마음으로 매일의 평안을 얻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지체들에게 성령님이 함께 하시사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예배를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은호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예배자들이 아버지를 더욱더 알아가는 축복을 얻기를 소망하며 아버지의 사랑을 진심으로 깨달아 아버지를 더욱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그 사랑으로 이웃사랑을 결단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지금 예배자들이 각자의 가정, 직업, 자리에서 아버지를 기뻐하며 섬김의 봉사자로서 복음의 증거자로서 살아가는 축복의 길을 얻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우리가 올려드리는 찬양이 오직 아버지를 기뻐하는 마음의 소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